최고의 광고는 만족한 고객에 의해 이루어진다. 필립 코틀러. 마케팅은 하루면 배울 수 있는 학문이다. 그러나 달인이 되려면 한평생이 걸린다. 영리한 마케터들은 상품을 팔지 않는다. 그들은 고객에게 편의를 판매한다. 그들은 구매 가치뿐만 아니라 사용 가치를 판매한다. 마케팅은 자신이 만드는 곳을 처분하는 영리한 방법을 찾는 기술이 아니다. 진정한 고객 가치를 창출하는 기술이다. 승리 전략은 하나뿐이다. 타겟 시장을 신중하게 정의하고 그 시장에 맞는 우수한 물건을 만들도록 하는 것이다. 열악한 회사는 경쟁업체를 무시한다. 평균적인 회사는 경쟁업체를 모방한다. 승리하는 회사는 경쟁사를 이끈다. 좋은 회사는 시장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반면 훌륭한 회사는 시장을 창출한다. 영업부서가 회사 전체는 아니지만 회사 전체가 영업부서가 되어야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고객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예측하고 고객 앞에 나서는 것이다. 고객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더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것을 제공하는 방법을 끊임없이 찾아내는 것이다. 미래는 우리 앞에 있는 것이 아니다. 미래는 이미 일어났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